안녕하세요. 2017년 3월 3일 해피뉴스입니다. 어린이들의 영웅 파워레인저가 돌아옵니다. 3년 만에 돌아오는 건데요. 파워레인저 역사상 최초로 한국인 배우가 출연하고요. 이야기도 한국을 배경으로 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멋진 작품이 만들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전세계 한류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한국 배우와 가수를 선정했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이민호와 엑소인데요. 139개 나라에 있는 한류 팬들이 투표를 했다고 합니다. 더 많은 한류 스타들이 세계적으로 사랑받길 해피뉴스가 응원합니다. 게임 분야에서도 신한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게임 산업을 대표하는 기업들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게임 개발자 회의에 참가했는데요. VR과 AR을 이용한 최신 게임으로 세계적인 업체들로부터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내일은 해피뉴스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